앤드티브이 강진 뉴스입니다. 강진군이 공공건축물 그린 리모델링 공모 사업에 이 년 연속 선정되며 복지회관 두 곳의 리모델링을 위한 국비 팔억 육천만 원을 확보했습니다. 이번에 선정된 시설은 군동면복지회관과 신전면복지회관 두 곳으로 군은 총사업비 십이억 이천삼백칠십만 원을 들여 리모델링 공사를 추진할 계획입니다. 공공건축물 그린 리모델링 사업은 준공 후 십 년 이상 경과한 노후 공공시설을 대상으로 단열, 창호, 냉난방 설비 등을 개선해 에너지 효율을 높이고 온실가스 배출을 줄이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. 군은 이번 사업을 통해 두 복지회관에 고효율 단열재와 창호를 설치하고 고성능 냉난방 시스템을 도입해 쾌적한 복지 환경을 조성할 방침입니다. 강진원 군수는 이번 사업 선정은 노후 복지시설을 개선해 국민의 불편을 해소하고 생활 여건을 향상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이라며 앞으로도 공공건축물의 에너지 효율 향상과 지역 공공서비스 질 제고를 위해 관련 공모사업에 적극 참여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앤드티브이 뉴스를 마칩니다.